아이오닉 식스의 가장 궁금했던 고속주행 능력 그리고 전비 알아보기 위해서 무턱대고 부산으로 출발했죠. 저랑 관이빠, 견적신 오영관 대표 둘이서 아이오닉 식스를 백 퍼센트 완충하고 부산에 다녀오는 컨텐츠입니다. 오늘은 이 편인데요. 일 편을 못 보신 분들을 위해서 일 편 하이라이트를 준비했습니다.
배터리 가득 채웠다. 에어컨 좀 켜고. 어, 에어컨을 켜니까 막 주행 가는 거리가 막 요동치네. 바람세기 약하게 하면은 사백칠십육. 부산까지는 찍어보니까 삼백팔십육 킬로미터. 평균 주행 속도 어떻게 할 거야? 백십으로 달려도 전비가 나올까? 왜? 공기 저항을 잘 해놨다고 현대차가 홍보를 하니까.
어,
그러니까 구십에서 백으로 달리지 말고 백십으로 한번 달려보자 이거야.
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백십으로 세팅하겠습니다.
오케이, 백십.
백십. 여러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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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러분! 주행 가는 거리 이백칠십오, 이백 킬로미터 정확히 줄었습니다. 사백칠십오에서 시작했으니까. 그렇죠. 야, 이거 뭐야. 백구십칠 킬로미터 탔어. 계속 백십 킬로미터 달렸거든요, 저희가. 어, 놀라운데? 야, 이건 진짜 놀라운 거야. 승차감 왜 이렇게 좋은 건데? 지금 좋아요, 승차감이 실제로.
좋아.
이십 인치 휠 달고 있는 거 치고도 좋아요.
좋아.
이상.
저속 승차감은 상당히 또 떨어진다, 엄청.
그러게. 저속은 또 떨어지네. 떨어진다, 아예. 결론적으로 삼백팔십이 킬로미터 탔어.
음.
전비 육 점 사 나왔어. 그리고 배터리 얼마 남아있냐?
오,
이십 퍼센트 남아있어요.
좋은데, 전비?
그러니까 팔십 퍼센트 배터리 쓰고 부산, 서울 부산 온 겁니다. 주행 가는 거리는 사백칠십오에서 시작했기 때문에 삼백팔십사 줄었어. 놀랍다. 이게 공기저항 계수의 힘인 것 같습니다.
내용이 많아서 이렇게 일 부, 이 부 나눠서 올릴 수밖에 없는 점 양해 부탁드리며 이 부 시작하겠습니다.
Why don't you get it by now? Tell me what you learned in grade school. Give it to me like you want it. Did you forget that golden rule?
영아, 또 특이한 점 찾았어. 지금 저 로고가 어, 빛나잖아.
빛난다, 빛나. 소재가 되게 불이 들어오는 소재 같아.
어. 로고가 가까이서 보면 되게 평면이다. 원래 현대 로고 입체였잖아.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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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완전 평면이네.
맞아.
그러니까 요즘 다양한 브랜드들이 결국 자기 로고를 다 투디화하고 있는데 현대차는 그냥 이런 식으로 갈 건가 봅니다. 로고를 별달리 다르게 안 하고 그냥 이렇게 단순하게 갈 것 같아요. 근데 뭔가 로고가 아, 예쁘지가 않아가지고 아, 뭔가 아쉽네. 솔직히 저 앞모습도 적응되면 괜찮은데 너무 평면적인 것 같아요. 너무 앞모습이 조금만 빼면은 앞모습도 괜찮고 나머지도 다 괜찮은데 앞에가 뭔가 너무 납작하고 평면적이라서 아, 여기만 좀, 여기에만 좀 볼륨감만 좀 넣어줬어도 괜찮았을 것 같은데 저기가 너무 납작하고 평범합니다.
게다가 현대 로고까지 투디로 평면화돼서 더 납작해 보입니다.
아, 그리고 이 밑에 투톤, 저 약간 실버 컬러의 저 투톤 body kit이 차를 더 약간 휘어져 보이게 만들어요. 원톤이면 더 괜찮았을 텐데 저 투톤이 좀 아쉽습니다.
아, 역시 부산에 왔으면 해운대 암소갈비 먹어야겠죠. 역시 생갈비 없고 양념갈비 먹었는데 늦게 도착해서 그런지 웨이팅이 별로 없었습니다. 오랜만에 먹는 양념갈비, 고생한 드라이버 관이빠를 위해 맛있는 양념갈비를 푸짐하게 주문했습니다. 그런데 평소에는 이 아주머니들이 바쁘셔서 감자사리 주문하면 그냥 툭 던져놓고 가시는데 이번에는 좀 여유가 있어서 그런지 감자사리 먹는 타이밍을 알려주셨어요.
이거 먹어도 돼요?
우리가 흔히 먹는 그 타이밍에 먹는 게 아니라 감자사리가 어느 정도 익고 나서 조금 더 지나서 먹어야 되는 거였더라고요. 감자사리면이 양념갈비보다 맛있었다면 믿으시겠습니까? 정말 맛있었습니다. 이제 맛있게 밥도 먹었고 아이오닉을 충전을 하고 올라갈지 아니면 그냥 배터리가 영 퍼센트 될 때까지 달려볼지 고민하다가 어쨌든 이 부산티비 첫 시도니까 배터리가 영 퍼센트 될 때까지 얼마나 달리는지 알아보고 싶어서 충전 없이 그냥 올라가기로 했습니다.
자, 돌아가 보겠습니다. 자, 배터리 이십 퍼센트 남았고 남아있는 주행 가능 거리 팔십구 킬로미터, 지금까지 삼백팔십사 킬로미터 탔습니다. 전비 육 점 사. 자, 서울까지 삼백팔십이 킬로미터 남았고요.
부산에서 밥 먹는 시간 사십 분 못 걸렸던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맛있었다 근데.
<laughs> 어.
아, 너무 만족스럽다. 또 쾌적하게 올라갈 생각하니까 너무 좋아.
배가 부르니까 시내 승차감이 좋게 느껴지네.
어. <laughs> 아, 배가 부르니까.
어, 약간 <laughs> 그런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 아, 진짜 웃긴다. 가는 길에 또 화장실 안 들리겠지?
아, 들릴 수 있어, 충전할 때.
하지만 무기가 있습니다. 충전해야 될 거 아닙니까? 충전. 충전해야 되잖아. 어쨌든 영 퍼센트 될 때까지 그냥 한번 달려볼게요. 과연 몇 킬로 갈 수 있을지.
그럼 조수석에 있는 사람은 백 킬로와트짜리의 충전기를 잘 섭외해야겠네, 가는 길에. 그거 어, 조수석에 탄 사람이 역할을 하.
아, 내가 그 역할을 할게. 아. 근데 아마 그렇게 안 될 거야. 이미 오 퍼센트 정도 남으면 그냥 무조건 그 다음 휴게소 가야 돼.
음, 휴게소마다 요즘엔 다 있나?
오십 킬로미터, 백 킬로미터 다 다르게 있지.
음, 백 킬로미터짜리를 우리는 가야 그래도 귀가가 좀 빨라지겠네.
그렇지.
아.
너가 그렇게 가기 싫어하는 휴게소 가야 된다.
그러면 지금 뭘 해야겠지?
뭘 해야 돼?
팔십구 킬로미터 뒤에 떨어져 있는 휴게소를 지금 검색해야지.
<laughs> 알았어. 낙동강 구미휴게소까지 가면 되네. 일단 낙동강 구미휴게소까지 가봐.
어, 오케이.
어, 그리고 돌아갈 때도 조건은 똑같습니다. 에코모드 백십 킬로미터 주행. 근데 여러분, 제가 서울 부산 전기차 타고 몇 번 왔다 갔다 해봤는데요, 이상하게 부산에서 출발해서 한 초기 한 백 킬로미터 있지, 초기 한 오십에서 백 킬로미터까지 있지, 완전 오르막이야.
어, 그때 우리 느껴봤잖아, 이큐에스 타고.
광탈 할 거야. 어, 이큐에스 때 한번 느껴봤지.
근데 부산에 들어올 때의 노면과 부산을 지금 나가고 있는 노면은 포장이 조금 다르네.
어. 아, 그거 아니야. 네가 배가 고플 때랑 배가 부를 때의 차이야. 진짜야.
그런가?
똑같아.
<coughs> 죄송합니다.
아, 내가 아이오닉 식스 산다면 그냥 무조건 십팔 인치 휠. 무조건 이십이야.
뭐 십팔 다음에 바로 이십이야?
십구가 없어.
어, 이런.
<laughs> 뭐, 뭐지 이 리액션은? 어, 이런. 근데 나는 이 생각도 해. 잘 봐. 내 말 잘 들어봐. 내가 어렸을 때였어. 크리스 뱅글 엉덩이라고 불리는 그 칠 시리즈, 파격 칠 시리즈 알지?
응.
그거 처음 나왔을 때 어, 이천이 년도에 나는 너무 놀랐어.
이천이 년도인가 그랬나?
그때 벤츠 S클래스 더블유 이이공일 거야. 그 벤츠 S클래스에 십육 인치 휠 쓰고 있었어.
어.
그때 그랜저 엑스지 십오 인치 휠 쓰고 있었어.
음. 어.
그때 뱅글스 부트 있는 그 차 있지, 십구 인치 휠 달고 나왔어. 그 당시에 그 한번 디자인 파격, 말도 안 되는 파격을 하면서 휠 사이즈까지 같이 키워버린 거야.
음. 음. 어.
그래서 어 저렇게 휠 사이즈가 크면 승차감이 안 좋지 않나? 어렸을 때 그 생각을 했지.
어.
근데 봐봐, 비엠더블유, 벤츠, 아우디는 이미 이천 년대 초반부터 대구경 휠을 달고 있었어.
음.
십팔 인치, 십구 인치.
걔네들은 그 휠을 그때부터 달면서 이십 년 넘는 기간 동안 큰 휠과 좋은 승차감을 동시에 추구하는 노하우를 쌓아왔어.
음.
근데 현대차가 투스카니 엘리사 출시할 때였어.
어.
그때 처음으로 현대차도 십칠 인치 휠을 장착한다라는 막 기사가 났었어, 작, 잡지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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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현대차는 고급스러운 승차감이랑 큰 휠을 이제 추구하기 시작하는 거야.
음.
제네시스 지팔십이나 지팔십 신형에 이십 인치 휠 들어가잖아.
음.
노하우를 쌓을 시간이 없었던 거지. 그러니까 서스펜션 세팅 아무리 잘해도 큰 휠이 들어가는 순간 시내에선 헤맬 수밖에 없어.
일리가 있어.
내 말이 맞아 틀려? 맞는 거 같지?
어. 근데 좀 잠 온다.
<laughs> 너 그러면 안 돼.
하.
휠 사이즈가 진짜 진짜 큰 차이거든, 주행을 해보면. 근데 현대 기아가 너도 알다시피 어느 순간부터 엔지니어보다 디자이너의 힘이 더 센 회사가 됐잖아.
음.
절대 안 통하지. 디자이너가 이건 무조건 이십 인치를 가야 되는 차입니다, 그렇게 전 디자인했습니다. 알아서 엔지니어링으로 극복하세요.
그러면은 좀 더 볼륨감이 심 만들었어야지.
어. 잠꼬대 아니야?
너드미 있게 만들어버렸어. 왜. 드디어 나왔다.
뭐가?
고속 승차감 요놈 나왔어.
<laughs> 요놈! 요놈!
요놈 잡았다 이씨.
요놈 잡았다, 요놈!
팔십 킬로미터에서부터 나오는구만 요놈이.
팔십 킬로미터가 넘어야 요 약간 에어소스 같은 요놈이 나오네.
아, 요놈이 나와 나와. 지금 나왔잖아 지금.
어디 갔다 이제 왔냐.
아, 그러니까. 아, 팔십 킬로미터에서 정확히 나오네 요놈이.
우리의 시간이 왔다.
어.
아, 기분 좋은데?
왜 그러면서 시트를 조절해?
차가 편하니까 이렇게 앉아도 편해.
어. 어. 그러니까 이 잔 노면은 못 걸러주는 느낌은 있, 있는데 고속도로는 잔 노면이 막 많진 않잖아.
어. 야, 나온다 나온다.
아, 나와 나와 나왔어 지금.
아, 이미 나왔네.
아,
좋아 좋아. 아, 이래서 더 시내가 아쉽네.
그런 게 기술력이 다른가 봐. 아, 지금 나왔잖아 지금.
이미 나왔어.
어.
느껴져. 이미 우리 둘이 입가에 미소가 이미 지어져 있어.
그러니까 아, 이게 나오네 이게. 여지없이 나오네.
잡았다 요놈.
어. 요거를 시내에서 어떻게 못 나오게 하나. 아, 그게 아쉽다.
자, 배터리 지금 팔 퍼센트 남았고요. 사백이십육 킬로미터 탔고요. 주행은 삼십삼 킬로미터 더 할 수 있다고 뜹니다.
에어컨은 일단 아직 틀고 있다.
어, 에어컨은 계속 틀고 있죠. 자, 근데 제가 지금 검색해보니까 어, 휴게소가 십이 킬로미터 떨어져서 언양휴게소 하나가 있고, 그 건천휴게소라고 사십사 킬로미터 떨어져 있어. 건천휴게소. 건천휴게소까지는 가야 되니까 사십삼 킬로미터 달려야 됩니다. 갈 수 있겠죠?
어, 그러면은 에어컨을 끌까?
아니, 그냥 그거 하자.
백십으로 해?
아니 아니 그냥 안전방으로 언양휴게소 가자.
아, 왜 갑자기?
오르막이 많잖아.
언양휴게소는 몇 킬로와트 충전기 있어?
언양휴게소 서울 방향 백 킬로미터네.
어, 언양휴게소로 가자.
어, 지금 대기 중 아무도 없어.
어, 그래.
그냥 언양휴게소로 가자. 무리하지 말고 백십으로 마저 달려 그러면.
어차피, 어, 어차피 의미가 없어.
음. 아니, 의미가 있지.
아, 그러니까, 아, 아, 근데 우리 너무 힘들잖아.
구독자분들은 더 재밌을 수도 있어. 근데 어, 아, 그게 힘든 것도 힘든데 변수가 생겨버리면 집에 한두 시쯤 도착할 게 세네 시쯤 도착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영상 편집 속도가 느려지니까.
어, 그러니까 이해해 주십시오.
아.
제가 봤을 때는 몇 킬로, 이십 킬로 정도 남았나 지금?
몇 킬로 남았어? 언양휴게소까지.
언양휴게소까지? 언양휴게소까지 팔 점 오 킬로미터 남았어.
십 킬로미터 남았다 하고 이제 뭐 십육 킬로미터 정도 남았, 남, 남겠네.
어, 그치.
그러면은 십육 킬로미터 정도 더 하면은 어, 대략 그러면 그 정도까지는 이해해 주실 거야.
그치, 더 하면 되지. 음, 그렇게 하자.
그리고 또 우리가 최대 주행거리도 백십 킬로미터에서 검증을 하는 과정이지만 또 올라갈 때는 뭐 이 차의 출력이나 뭐 이런 뭐, 아, 주행 질감 또한 또 봐야 되니까.
음, 그치. 맞지.
바쁘다 바빠.
왜냐면 가속도 해봐야 되고.
바쁘다 현대사회.
뭔 소리야. 자, 들어왔습니다.
아, 대형차들이 엄청 많다. 전기차 충전소가 어디 있을까?
전기차 충전소를 찾아가시죠. 백 킬로와트짜리.
이건가 백 킬로미터인가 없다, 그지?
음,
속도를 봐봐. 이거 백 킬로와트짜리네, 딱 봐도.
아, 증, 증설하고 있네, 충전기.
어, 이게 딱 봐도 백 퍼센트야.
아, 다행이네. 증설하네. 증설하네. 증설해. 아, 휠이 너무 커. 디자인 쪽은 예쁘지만 이 시내 주행 승차감을 한번 느끼고 나니까 저 큰 휠이 예뻐 보이지가 않아요.
아, 사이드미러가 없으니까 바보가 되네.
<laughs> 칸에 딱 맞게 대봐.
씨, 어떻게 되는 거야?
아, 백 킬로와트짜리입니다. 자, 계기판 한번 확인해야 돼. 꽂기 전에.
어, 어.
그래서 결론은 오 퍼센트 남아있고 사백사십 킬로미터 탔습니다. 그리고 주행 가는 거리가 십팔 킬로미터 남아있죠. 주행 가는 거리 십팔 킬로미터 남아있으니까 사실상 더하면 사백육십 킬로미터 탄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사백오십팔, 사백육십 킬로미터 정도.
사백육십 킬로미터.
음.
그쵸? 백십 킬로미터 주행시입니다. 백십 킬로미터 주행시. 온도는 십팔 도. 에어컨 일 단. 그리고 저기 봉고 이브이 트럭. 증설하고 있네, 충전기를. 그 해야지.
음.
말이 안 되지. 두 개 있는 거네 이제.
그지? 그지?
화장실 좀 가자.
갔다 와. 난 안 가도 돼.
방광 없는 거 아니야? 너 방광 확대 수술 받았냐?
어차피 이피트에서 가서 싸질러 버릴 거야.
요 아이콘에 그 이거 조명 또 안 들어가 있어.
어.
밤 되면 여기 이게 무슨 조명인지 몰라.
음.
요 아이콘에다가 조명을 넣어줘야 되는데 그걸 안 해줬어.
그러네. 그러네.
왜 여기다가 아이콘에다가 왜 조명 안 넣어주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 넣어주면 이런 뭐 이거 배선이 지나간다는 건데 왜 안 넣어주지?
어. 완전 헤맸네.
자, 이제 충분히 충전을 해서 집까지 그냥 시원시원하게 달리겠습니다.
아, 근데 당일 왕복은 쉬운 일은 아니다, 전기차로. 백이십으로 지금 정속주행하는데 지금 시간이 밤 열두 시가 지났네.
부산TV 이제 시, 시작인데 왜 나약한 소리를 하고 있어.
여덟 시 반에 밥 먹고 출발했는데, 와,
나약한 소리 하고 있어. 부산TV 이제 시작인데.
아, 부산티비는 실패다.
뭐라고?
실패, 실패. 너무 힘들어.
야, 드라이버가 벌써 지치면 어떡해.
아, 이건 좀 힘드네, 힘들어.
아, 드라이버 <laughs> 구해야겠다 또. 아, 드라이버 한 명 더 있어.
아, 누구야?
굿맨?
피글렛이라고.
<laughs>
<laughs> 야, 지금 고속도로에 불빛이 하나도 없잖아.
어.
미러 어때, 미러?
미러는 뭐 불빛이 있으면은 보이고 오른쪽 깜빡이 켜면은 저게 표시가 되기 때문에 어, 어떤 느낌인지 알, 알 것 같아.
음.
아유, 차를 차선을 변경해 버렸네 얘가.
근데 진짜 안 보이긴 한다. 그치?
근데 뭐 보일 필, 어, 실제 안 보이는 거니까.
실제 안 보이는 거지 뭐. 근데 왠지 기분상 더 안 보이는 것 같아.
음, 근데 뭐 룸,
아니, 이쪽에서 자꾸 풍절음이 나, 나 이쪽에서. 휘 하는 소리가 계속 나, 이쪽에서.
맞아. 풍절음은 좀 심한 것 같아.
공기저항 계수를 좋게 했는데 풍절음이 난다. 이거 뭔가 약간 아이러니하지 않아?
그치, 그니까 전비만을 위한 공기 개수인가 봐.
음, 그럴 수도 있겠다.
아,
Ambient light가 속도 경고 같은 거에 맞춰서 불빛을 다르게 해주니까.
Active ambient네.
음.
벤츠에 있는 그 기술.
음.
아, 지금 상당히 피곤하기 때문에 텐션이 많이 떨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아까랑은 완전 다른 느낌.
자, 오래 기다리셨습니다. 스포츠 모드. 자, 스포츠 모드 한번 달려봐봐. 어때?
그냥 풀악셀은 큰 감흥 없어. 속도가 좀 높아서 그런지.
풀악,
제로백에서는 좀 팍 튀어나가는 게 있을 것 같은데.
어, 풀악셀 감흥 없다고?
풀악셀 해볼게.
어.
자, 풀악셀 해볼게.
어, 한번 해봐봐.
한 지금 속도를 좀 줄였다가 풀악셀. 아, 조금 부족한 것 같아.
이거 풀악셀 진짜 좋은 차가 그거였는데, 지브이 육십.
아, 그래. 아, 맞아.
걔가 풀악셀 완전 좋거든.
그리고 그 지칠공이도 부스트 모드 켜놓고 하면 팍 튀어나가잖아.
어. 장난 아니지. 그거에 비하면 얘는 약간 시시하네?
근데 이게 그 낮은 속도에서 하면은 좀 더 튀어나가겠지만 지금 이 정도에서도 풀악셀이면은 조금 튀어나가줘야 되는데, 아, 약해 약해.
아. 아니야, 아니야. 약해, 약해. 어.
고속주행 뭐 파워적인 측면에서는 좀 부족한데 실용 영역에서는 절대 안 부족할 것 같아. 그냥 실용 영역에선.
음. 그럼 스포츠로 놓고 한번 좀 한번 달려봐봐. 서스펜션에 대한 느낌이나 차대 느낌이 좀 그 아예 고속에서도 좀, 좀 버텨주는지 한번 보게.
음.
한번 달려봐봐. 어때? 어. 요철 지날 때 약간 승차, 승차감은 좀 무너지는데?
아니야. 어, 조금 더 튀어오르는 느낌은 있는데 그래도 상당히 속도가 지금 높거든.
어. 어, 어. 어, 어.
안정감은 있는 것 같아.
아, 안정감은 무너지지 않는다.
절대
근데 풍절음이 확 심해진다.
좀 심해지네.
어.
그래서 공기저항 계수와 이 방, 실내에 유입되는 이 풍절음과는 또 다른 분야 같아.
어. 아, 맞아.
어.
아, 다른 분야야. 풍절음과 공기저항계수는 다른 분야고, 승차감은 무너져, 확실히.
음.
정확히 어, 몇 킬로부터 무너지냐면, 맞아, 여기야. 백사십 킬로미터부터 무너져. 백사십 킬로미터부터는 이제 안정감은 그대로 쭉 가요. 안정감은 그대로 쭉 가는데 승차감이 제일 좋은 구간, 아까 걔 요놈 잡았다 있지. 걔 팔십에서 요놈 잡았다잖아. 근데 걔가 백삼십 정도 되면 <laughs> 다시 도망가 버려.
그러니까 그게 이제 승차감에서는 좀 손해를 보지만 안정성은 그대로니까 운전자가 느끼기에는 어, 무너지지 않는 승차감조차도 괜찮은 것 같은 느낌을 받네.
어. 음.
그치, 운전자는 사실 승차감에 대해서는 동승자보다는 좀 덜 느끼니까 아무래도.
음,
근데 확실한 건 와, 지금도 안정감은 확실하, 확실하게 좋은데 승차감은 좀 무너져 있어요 지금.
음,
그래서 이 아이오닉 식스는 운전자는 계속 그냥 해도 돼. 어떤 속도에서든 만족할 거야. 하지만 그 조수석은 딱 팔십에서 백이십이 가장 이상적인 속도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왜냐? 풍절음도 그때는 별로 없거든. 아예 밟아봐봐. 아, 확실히 공기저항계수랑 풍절음은 별개네.
음, 음.
그지?
상당히 안정적이야.
안정적이야?
어.
야, 진짜 안정적인 거는 나도 느껴져. 진짜 안정적이다. 와이퍼 켜봐봐, 여기 속도에서.
와이퍼를 키라고?
어. 아, 와이퍼도 개선됐네. 왜냐면 현대차가 와이퍼에 투자를 별로 안 해.
응.
알아?
몰라.
그 코나 탈 때 느꼈거든?
어.
그러니까 이제 현대차에, 현대차에 들어온 와이퍼 모터가 힘이 약해서 한 백오십 이상으로 달릴 때 와이퍼를 켜잖아?
어.
올, 올라갈 때 확 올라가.
어, 느려져?
현대차의 모든 차량들이 와이퍼가 이, 모터가 약해. 그래서 올라갈 때 확 올라가.
어.
내려갈 때 천천히 내려가. 확 올라가. 천천히 내려가. 아우토반 타는 독일 차들은 상상도 못하는 거잖아, 설계잖아.
그러네.
근데 현대는 와이퍼 기술이 너무 약해. 근데 코나가 확실히 이런 고속 주행을 염두에 두지 않았다는 설계를 했다는 게 무슨 어디서 느껴지냐면요, 지금 앞유리에 벌레가 많이 붙어서 와이퍼를 켰는데 고속도로에서 지금 빠른 속도로 주행을 하고 있는데 와이퍼가 공기저항을 못 이겨서 내려갈 때 되게 힘겨워요. 올라올 땐 쉽게 올라오는데 내려올 때 되게 막 공기저항을 어거지로 이기면서 내려가거든요. 근데 얘 한번 해, 얘 한번 해보면은 와이퍼 모터 좀 세졌어.
어.
전기차니까 모터 좀 센 거 넣었나봐. <laughs>
근데 시속이 백칠십 넘어가면서부터는 안정성은 조금 떨어진다.
음. 음.
운전자 입장에서는 백육십 정도까지가 가장 이, 이상적으로 속도를 낼 수 있는 안정감이고, 그 뒤로부터는 이제 간 튜닝을 조금씩 해야 될까.
가장 이상적인. 음. <laughs> 단추링도 하고 타이어도 올 시즌이 아니라 서머 타이어로 바꾸고 그렇게 해야죠.
<laughs> 음.
차체 자체 설계는 굉장히 좋네요.
그러니까.
네. 그냥 부산 갈 때 백삼십, 백사십 cruising 맞춰놓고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가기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사십까지 딱 좋아.
자, 휴게소에 이제 운전 교대하러 백오십 킬로미터 놔두고 운전 교대하러 휴게소에 왔는데, 와, 밤에 이렇게 화물차들이 진짜 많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편리한 삶을 영위할 수 있는 거는 이 밤새 움직이는 이런 화물량 때문에 이런 거죠. 와, 이거 봐.
저, 어, 어마어마하다.
야, 장난 아니다. 와, 야, 다른 세상이다 여기 진짜.
이,
휴게소의 밤은, 밤은 완전히 다른 세상이네요. 괜히 멋있어.
그러게.
어.
와, 근데 이 차는 잘 때 찾아야 되는데.
끝도 없다, 끝도 없어. 아, 이 차?
음,
아, 이 차 지금 주차를 못하고 있네. 자리를 못 찾고 있네.
그러네. 되게 좁다.
아, 근데 뭔가 되게 멋있어.
트럭커들.
어, 트럭커.
와, 자리 잡았다.
자리 잡았다. 다행히, 그지?
아, 한 자리 남았네.
어.
아우,
졸리십니까?
아, 좀 쉬어야겠습니다.
<laughs>
아우, 아, 안 기사님 잘 부탁드려요.
어, 잘 거야 바로?
아, 좀, 좀 쉴게요. 어.
시트 reclining 돼?
잠깐 볼게.
어.
아니요, 안 된다.
일단 카메라를 너 방향으로 돌릴게.
음. 근데 reclining을 안 해도 등받이 각도는 뭐 막 나쁘진 않아. 뭐 이 정도 될 거 아니야. reclining 굳이 하든 안 하든 상관없네. 아, legroom 상당히 좋다.
Legroom이 너무 넓지?
그니까.
아, 지금 일 열 이렇게 하면 공간 완전 널널하거든?
음. 이,
근데 그러고 나서도 legroom이 이만큼 남아.
이열도 널널해. 모델 쓰리는 아예 비비지를 못하겠다 여기에 진짜.
이 열 legroom은?
어, 그리고 등받이 각도 쪼, 또한 좀만 이게, 이건 욕심이겠지. reclining은 욕심이야.
자, 아무튼 출발해 보겠습니다. 근데 저는 여러분 백이십 평속으로 달려볼 거예요. 백이십.
어, 좋아. 백이십 좋아.
백이십으로 달렸을 때는 전비가 어떻게 나오는지도 한번 말씀드릴게요. 자, 리셋 다시 하고. 자, 백이십 cruising 했을 때 어떤지, 그거랑 이 열 지금 어떤지 그거를
어, 이 열 승차감 내가 한번 느껴볼게.
어, 진짜 제대로, 제대로 평가 좀 해줘.
음, 음. 확실히 헤드룸은 넉넉한 편은 아니다. 헤드룸이. 아, 시끄러워.
시끄러워?
풍절음.
문 다 닫은 거야.
거의 이거는 이거를 껴야 되는 수준입니다.
음. 뭐 일 열보다 이 열이 더 시끄러워?
<laughs> 거의, 거의 이거를 지금 껴, 껴야 되는 수준입니다, 여러분들.
너무 오버하는데?
당장 이 노이즈 cancelling이 필요할 정도야.
그 정도야?
어, 소품으로 준비해온 거 아니, 아닙니다.
<laughs>
아, 솔직히 어느 정도인 줄 알아? 우리 비행기에서 출발할 때 비행기 엔진 막 돌고 막 팬, 팬 돌고 막 시끄럽잖아.
어. 어.
정, 정신 없잖아.
매연 한번 확 들어오고. 어.
지금 그 정도야.
아이, 오버하지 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사람 말을 안 믿네.
일 열보다 심하다고?
어, 어 시끄러워.
근데 지금 백이십이라서 그래.
어, 잠을 못 자겠네 진짜.
잠 잘 나 그랬어?
근데 뒷자리 승차감 아주 좋아.
어. 좋아?
어, 근데 풍절음이 시끄러워. 와, 어, 많이.
좀 거슬려? 많이 거슬려?
어, 문이 열려있나 어디? 어, 여기 진짜 많이 들어온다 바람소리. 여기서 몰딩해서. 근데 legroom이 진짜 넓고 뒤에 느껴지는 승차감 일열하고 차이 없어.
없어?
어, 대신 풍절음이 너무 심해.
그, 어. 아, 더 심해?
어,
네가 일 열에서 운전하느냐고 몰랐던 거야.
그렇나 보다.
어.
어우, 좀 심하다.
아, 로드 노이즈 많이 들어온다.
불 이거 한번 꺼주면 안 돼?
어, 이제 끄고 가자. 자, 백이십 cruising 맞추고 한번 가보겠습니다.
뭐라고?
와, 진짜 놀랍다.
아, 왜 또, 왜 또 오버하는 거야?
이 열 승차감이 진짜 좋고 내 엉덩이 부분이 와, 잔 노면에 아주 잘 걸러줘.
어.
그래서 상당히 편해 진짜.
어.
그리고 그 등받이 각도도 reclining이 안 되지만 되게 고심한 흔적이 느껴져. 이게 허리가 고추 세워져 있지 않아. 야, 어느 정도 살짝 누워 있어.
아. 누워있어?
편안해. 좌방석 설계도가 너무 잘 돼 있다.
어, 편해?
어, 그리고 일 열 승차감과 이 열 승차감이 똑같아.
아, 뭘 똑같은 건 오바지.
진짜로. 풍절음만 개선되면 너무 좋겠어. 와, 와, 나 놀랍, 놀랍다.
그래서 계속 사진 찍은 거야?
어, 어, 와, 놀라운데, 근데 진짜?
인스타 또 올리려고?
와, 이 열 공간감과 승차감은 진짜 이어폰을 대신 껴야 될 것 같아.
근데 이 차가 택시로 나온다고 이제 선 주문한 오너들은 약간 아쉬움을 표현해.
그럴 수 있겠다.
그치? 왜냐면은 되게 미래지향적이고 예뻐서 산 차가 택시로 길에 많이 보이면 기분이 뭐 좋진 않지 사실.
그치?
근데 승객 입장에서는 진짜 좋은 거야.
그러게.
케이 파이브 택시 탈래? 이거 탈래?
이거.
근데 기사분들이 회생제동을 너무 세게 걸면은 피곤하긴 하지. 근데 노멀한 상태로 운행하다 치면 내연기관 택시보다 훨씬 낫지.
그치, 형이 운전해주는 택시 타면 좋겠다.
<laughs>
와, 근데 놀랍다.
근데 나도 지금 앞에서 놀라고 있는 게 하나 있어.
어,
아까 우리 고속주행할 때 전비 잘 나왔잖아.
어, 어, 어.
육 점 몇이었지? 지금 전비가 사밖에 안 나와.
좀 빨리 달려서 그런가 보다.
아니야, 빨리 안 달렸어. 백이십으로 무조건 달렸어.
어, 어. 올라가네, 근데.
전비가 사야 지금. 겨우 속도 십 올렸을 뿐이야.
어, 와, 승차감 좋아.
그래서 일단 계속 달려보려고.
엉덩이에 충격이 없어.
오르막이 많았을 수도 있으니까 좀 달려보려고.
어. 아, 크게 충격이 안 와.
엉덩이로?
어.
너 최근에 엉덩이 살 좀 찐 거 아니야?
아니, 아니야. 팡, 팡 치거나 그런 게 전혀 없어.
아, 그게 내연기관 현기차는 팡팡 치잖아.
되게 리어가 안정적이야. 테슬라도 펑펑 쳐.
테슬라는 팡팡 치는 게 아니라 턱턱 치잖아 그냥.
뒤에 리어가 굉장히 안정적이야.
그래?
움직임이.
어.
뒤에가 따로 놀지 않아.
근데 이거 차값이 오천만 원대잖아.
그치?
그거 생각해보면 이 승차감은 말이 안 되는 거야.
말이 안 돼. 고속에서만. 미쳤다. 아, 난 이제 좀 꿈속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
아, 들어갔다 와봐.
어, 와, 한번.
그래도 괜찮은지.
어.
어.
와, 형 근데 진짜 좋다. 미쳤다. 아, 너무 시끄러워 근데. 씨.
그지? 시끄러운 게 뭐냐. 시끄러운 거 처음 타자마자 덤프트럭 옆에 섰을 때 우리가 얘기했잖아.
어, 아니 옆에 근데 고개를 대게 되잖아 이게. 잘 때 되게 시끄럽네.
아, 그치. 어. 아니 근데 이거 아까 오르막이 많았었나봐.
어.
지금 똑같이 백이십으로 계속 달리는데 사 점 오까지 올라가네. 아, 일단 달려볼게요.
음.
얼마나 나온지 한번 저도 궁금해서 달려보겠습니다.
자, 지금 거의 서울까지 얼마 남았지? 한 백 킬로미터 남았나?
오십 킬로미터.
아, 오십 킬로미터? 어, 거의 다 왔네.
음.
근데 봐봐, 주유소에서 이렇게 주유하는 차들도 있고, 지금 시간이 두 시 오 분이야.
음.
지금 보면은 이제 자리 잡는 트럭도 또 있고, 그치?
음.
어, 아까 그 트럭 같은데?
아니, 아니.
뭐 말이 안 되지, 그치? 그 트럭은 지금 자고 있겠지?
음. 음.
근데 지금 보면은 봐봐, 저기 휴게소에 보통 지금 새벽 두 시 반인데 저기 소울이랑 저쪽에 아이오닉 파이브가 지금 충전을 하고 있어.
음. 음.
두 시, 두 시 육 분인데 두 대 다.
음.
대부분의 휴게소가 충전기가 두 개만 설치되어 있거든. 근데 우리 지금 만약에 저기 이 시간에 우리 지금 배터리 떨어져 있으면 저기서 충전 기다려야 되는 거야. 상상할 수 있어 그거?
아니.
<laughs> 그러니까 빨리 출발하자 일단. <laughs> 와, 고생했다, 고생했어.
아, 존나 진짜.
와, 전비 사 점 구 나온다. 백이십으로 달리니까.
와.
자, 이렇게 안오준티비의 첫 번째 장거리 프로젝트 시리즈 부산티비 첫 컨텐츠를 마무리했습니다. 모트라인 속초티비 자매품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으로 부산티비의 활약을 기대해주세요. 다음 편은 메르세데스 벤츠 이큐이 삼오공 플러스의 서울 부산 왕복 시승기입니다. 앞으로 계속 이어질 안오준티비의 부산티비 시리즈 많은 기대 부탁드리겠습니다. 내 손안의 자동차 전문가 인포카를 소개해드립니다. 예진이와 함께 영상을 찍는 이유는 여성 오너분들도 손쉽게 쓸 수 있는 최고의 내 차 파트너이기 때문이죠. 자, 어떻게 쓰는지 알려줄게. 일단 어플에다가 인포카를 다운로드해.
응.
자, 다운로드를 했으면 인포카를 열어줍니다.
너무 귀여운.
어, 굉장히 작지. 설치도 굉장히 쉽습니다.
오비디 여기 있네.
맞아, 거기다 꼽아주면 돼. 어, 되게 쉽게 장착했네?
어.
이 인포카를 통해서 내 운전 패턴이나 성향은 어떤지, 계기판에는 그냥 일반 경고등만 띄우는데 정확한 고장은 무엇이 떴는지 그런 것들을 실시간으로 알 수 있습니다.
인포카와 함께 스마트한 카라이프 되세요.
Why don't you get it by now? Tell me what you learned in grade school. Give it to me like you want it. Did you forget that golden rule? Why is our love at one side?